우주의 기운을 모아 모아 모아서 집중! 야말라마 히야 아수라발발타 뽑아보소서.
원래 이렇게 시작하나요?
내가 뭐 장난치는 것 같나? 내가 못 믿어오신가?
아니요, 그냥 뭐 뽑을지 고민하고 있었어요.
궁금한 것들을 생각하면서 카드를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핫! 오호라! 혹시 연애 상담
비슷한데
카드는 모든 걸 알고 있습니다. 자, 남자친구가 화가 굉장히 많은 친구예요.
저 남친 없는데요?
그럼 남사친?
남사친도 없고요.
카드는 이미 모든 걸 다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남성분이 구름을 타고 멀리 갔잖아요. 그쪽은 지금 남자가 씨가 말랐다라는 걸 카드가 말해주고 있네요.
근데 제가 남친이 없는데 꼭 연애 요런 것만.
그렇지! 카드는 모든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수라발발 타야말라마 히야. 집중! 자, 다른 카드를 하나 뽑아보시죠. 음. 흐짜. 오호라, 천생연분을 말하고 있습니다.
천생연분이요? 저랑 잘 맞는 거예요?
상당히 잘 맞아요. 보시면 이렇게 음료수 잔을 짠 하고 있습니다. 아주 찰떡궁합인 거죠.
술이 더 좋은데?
술? 술을 담으면 되지. 그치? 술잔을 지금 짠 하고 있어요. 자, 보니까 손이 맞대고 있잖아요. 러브샷을 하고 있는 그림입니다.
러브샷은 잘 됐네요. 제가 사실 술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아하, 그래요.
혹시 상대분도 술 좋아하시는 거죠?
어, 엄청 엄청 잘 마셔요. 자, 보니까요. 두 병을 먹고,
혹시 겨우 두 병은 아니죠?
음, 각 두 병. 두 당 두 병입니다. 두 당 두 병. 아가씨가 엄청 말술이시네. 음.
그럼 진짜 다행이네요. 사실 제가 혼술 유튜버를 하고 있거든요.
아,
혹시 무임술차라고 들어보셨어요?
무임승차는 제가 아는데 그 어렸을 때 무임승차를 했다가 아주 그냥
이제 알아가시면 돼요. 제가 십팔만 구독자분들이 있거든요.
구독자가 십팔만이요?
그분들한테 인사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아하, 이런 십팔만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네, 그
제가 이렇게 맛집 찾아다니면서 술 한잔하는 유튜버 때 여기도 제가 소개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꼭 보셔야 돼요.
아, 그럼 thank you죠.
네네네.
다음 카드 한번 뽑아보세요. 두 장.
두 장이요?
네. 우리 주당 아가씨가 어떤 걸 뽑으셨을까? 허짜. 오호라, 말술 아니랄까봐 술잔과 술병이 아주 그득 나와 있네요.
이게 다 술잔인 거예요?
맞아요. 다 술잔, 술병이에요.
이거 엄청 많이 나왔는데 좋은 거죠?
이 카드는요, 사업과 이 성공을 나타내는 카드입니다. 하긴 뭐 유튜버도요, 구독자가 많아지면 사업자 등록도 해야 되는 어엿한 사업이니까요.
맞아요. 제가 사실은 유튜버 하면서 디저트 가게도 하고 있거든요.
디저트?
그 몇 달 전부터 주말마다 하고 있어요. 평일에는 열심히 방송하고 주말에는 디저트 가게에서 뜨겁게 굽고 엄청 바빠요.
완전 바쁘지. 내가 그거 안다니까. 나도 평상시에는 그 방송하고 막 그러다가 나중에 막 그 주말에 막 쌀국수집 내가 그 사업을 하거든요. 베트남 음식 이런 거. 근데 투잡을 하려니까 진짜 사는 게 겁내 빡십니다.
방송이랑 같이 가게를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지금은 타로에 올인하고 있습니다. 우주의 기운을 모아 모아 모아서 아수라발발타 아수라발발타. 어쨌거나 저쨌거나 이 카드는요, 열심히 일을 해서 사업에 성공을 한다고 이 카드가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사실은 디저트 가게를 오픈했는데 어, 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약간 어려움이 있는데 세금 내는 것도 너무 힘들더라고요.
아, 세금이요?
그 매번 느끼지만 직장 다닐 때는 연말 정산만 하면 됐거든요. 근데 이거 너무 어려워요.
맞아요. 일단 십팔만 구독자를 가진 유튜버시니까 사업자 등록이야 하셨을 거고, 직접 촬영하시는 거 보니까 독립된 자격으로 근로자를 고용하지 아니하고 물적 시설 없이 콘텐츠를 제작하시는 면세 사업자에 해당하실 것 같은데, 그래도 사업소득이 하나 더 생기면서 종합소득세와 부가가치세가 새롭게 발생하셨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디저트 가게는 사업자 등록을 해서 지금 사업소득 하나가 더 늘었어요.
하하, 나도 이렇게 사업을 하다 보니까 진짜 이 세금 내는 게 보통 일이 아니고, 그래가지고 내가 이...
지금은 타로에 올인하고 있습니다만 어쨌거나 저쨌거나 바로 이 오월, 오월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종합소득세는요, 과세 기간 내 소득이 있으면 모두 신고를 해야 돼서 오월 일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로 지정된 종합소득세 납부 기간에 두 소득을 합산해서 종합소득세 확정 신고를 해야 합니다.
타로에 그런 것까지 나와요?
타로는 모든 걸 알고 있으니까요.
그러고 보니까 제가 그 직장 다닐 때는 근로소득만 있어서 연말정산만 하면 됐는데 유튜브는 사업소득, 월급은 근로소득이라고 해서 종합소득세 신고도 했었어요. 디저트 카페는 과세사업자이므로 간이사업자로 사업자 등록을 했고 유튜브는 일 인 미디어 창작자라서 면세사업이에요.
어련히 잘 알고 계시는군. 그렇다면은 과세사업자의 과세 유형은요, 일반 과세자와 간이과세자로 나뉘는데 부가가치세 계산산식, 세금 계산서 발급 의무 등 차이를 고려해서 어느 과세 유형이 나한테 적합한지를 판단해서 사업자 등록을 해야 됩니다. 이 간이과세자를 적용할 수 없는 경우에는 일반 과세자로 등록을 해야 됩니다.
그럼요. 저는 간이과세자라서 매입액이 매출액을 초과해도 부가가치세 환급액을 못 받는 걸로 알고 있어요.
대신 간이과세자인 경우에는 과세 기간 중 공급 대가의 합계액이 사천팔백만 원 미만인 경우에는 부가가치세 납부 의무가 면제되죠. 매출 규모가 커지면 일반 과세자가 되고 매출 규모가 줄어들면 간이과세자가 되는데, 이에 대한 절차는 부가가치세법 제육십일 조를 참고하면 좋겠죠.
어머, 어떻게 법까지 그렇게 아세요? 저는 그런 것까지 몰랐거든요. 진짜 세무사 같으세요.
아, 내가 사실 옛날에 그 세무사 공부하려고 이거를 공부를 아, 뒤늦다 했는데 그냥 이십 번 넘게 떨어. 지금은 타로에 올인하고 있습니다. 아, 수라발발타. 카드는 모든 걸 다 알고 있나니.
그러면 혹시 제가 오늘 술 친구 운도 있나요?
여기 카드를 보면요, 술잔, 술병이 아주 드립다 나와 있는 걸 보면 만나는 사람은 모두가 술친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면 가시죠. 술 친구.
어디?
우리 그 십팔만 구독자분들이 보고 있거든요.
아, 잠깐만, 저, 제가 사실 낯을 가려가지고.
아니, 그 구독자분들이 보고 있으니까 복채는 제가 무임술차 맛집으로 제가 모시겠습니다.
술 쏘는 거?
네네네.
에라 모르겠다. 그냥 오늘 나 술 먹으러 가자!
갑시다.
<laughs> 가자 가자.
술친구.
술 쏜다 그랬어요.
네네.
가자.
한 잔.